이것만은 꼭 지켜요. 부모님과 함께 바른 자세로 예배 드립시다. 주일 예배와 같이 단정한 마음으로 예배 드립시다. 헌금도 준비합시다. 예배에 방해되는 행동은 하지 맙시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뜻을 구할 때 내 연약함 내 두려움 다 사라지고 나를 통해 성령의 열매가 맺히네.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사랑이 넘쳐나네. 미움 다툼 다 사라지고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기쁨이 넘쳐나네. 아픔 슬픔 성령님 다 고치시네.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사랑이 넘쳐나네. 미움 다툼 다 사라지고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기쁨이 넘쳐나네. 아픔 슬픔 성령님 다 고치시네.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큰 목소리로 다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이 즐겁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아프지 않고 친구들과 잘 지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 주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가 드린 헌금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성을 담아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의 귀한 일에 사용하여 주시고 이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해 주셔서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도 예배로 함께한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교회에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조심합시다. 밖에 나갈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손을 깨끗이 씻읍시다. 가장 중요한 마지막 광고는 영상 예배 숙제입니다. 예배 마지막에 숙제 화면이 나갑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문자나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의 설교 제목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선집중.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선집중. 성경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세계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창세기 십삼 장 구 절 말씀. 아멘.
여러분은 이번 겨울을 지나면서 키가 많이 자랐나요? 우리는 키를 잴 때 조금이라도 더 크게 나오려고 발 뒤꿈치를 모으고 등을 꼿꼿이 세워서 키를 재곤 합니다. 이렇게 키가 얼마나 자랐나 재어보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크기도 잴 수가 있다면 여러분들의 믿음의 크기는 얼마나 자랐을까요? 누군가는 뱃속에서 금방 나온 아기처럼 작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형, 언니처럼 키가 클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 내 믿음이 아직 조그만하다면 나의 믿음도 아브람처럼 큰 믿음으로 어떻게 하면 자랄 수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는 아브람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나아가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아브람의 믿음이 자라나 성큼성큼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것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아브람과 롯이 소유한 금과 은, 또 양과 텐트가 점점 많아졌어요. 그렇게 재산이 늘어나자 함께 살고 있던 땅이 너무 좁아졌죠. 많아진 양과 소에게 먹일 풀을 차지하려고 삼촌 아브람과 조카 롯의 일꾼들 사이에 다툼이 벌어지기로 했어요. 칠십오 세까지 자식이 없던 아브람에게 롯은 조카가 아니라 아들과 같은 존재였어요. 고향 땅을 함께 떠나 기쁨과 슬픔을 함께 했는데 점차 다툼이 잦아지는 모습에 아브람의 마음이 아팠죠. 그래서 결국 아브람과 롯은 서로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아브람은 롯에게 말했어요. 롯, 너와 나 사이에, 내 목자들과 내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한 가족이기 때문이지. 저기 넓은 땅이 보이니 이제 우리 따로 떨어져 사는 것이 좋겠다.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아브람은 좋은 땅을 롯이 먼저 고를 수 있도록 양보했어요. 아브람이 롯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롯은 고개를 들어 요단 평야를 바라보았죠. 물이 넉넉하고 땅이 비옥한 소돔 땅이 무척 매력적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롯은 소돔 땅에 있는 동쪽으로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브람은 롯을 배웅하고 반대편인 가나안 사막 지역으로 향했답니다. 그런데 롯이 고른 소돔 땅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죄가 가득한 땅이었어요. 롯이 본 것처럼 겉보기에는 좋아 보이긴 했지만 죄에 물들기 좋은 땅이었죠. 롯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한 나머지 그런 사실은 깊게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하지만 아브람은 그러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롯과 싸우지 않을 수만 있다면 어떤 곳으로 가더라도 상관없다고 생각했죠. 가나안 사막으로 향했지만 마음에 불안한 마음이나 조급한 마음이 없었어요. 어떻게 이런 마음이 가능했던 걸까요? 여기 캄캄한 무대가 있습니다. 막 공연이 시작되려 하는 무대예요. 사람들은 웅성웅성 수군대며 이야기하며 기다리죠. 그러나 무대 조명이 짠! 하고 들어오면 사람들의 시선은 무대로 집중되고 주변은 깜깜해져 보이지 않게 됩니다. 온통 빛이 가득한 무대로 시선이 집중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모습을 시선 집중이라고 부릅니다.
이처럼 아브람의 눈에는 하나님만 보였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라면 그곳이 물이 풍부해도 그렇지 않더라도 중요하지 않게 생각했던 믿음, 그 믿음이 아브람에겐 있었습니다. 고향을 떠날 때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떠났기 때문에 그 이후로도 하나님을 따라 가는 믿음이 든든했기 때문입니다. 롯이 떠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나타나 위로해 주시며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브람아, 네 눈에 보이는 모든 것, 내 앞에 펼쳐진 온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주겠다. 내가 네 후손을 땅의 먼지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땅의 먼지를 셀 수 없듯이 네 후손도 셀 수 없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걸어가는 아브람에게 축복의 약속을 해주신 겁니다. 똑똑한 내 머리를 믿고 일 등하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묵묵히 정직하게 걸어가는 믿음, 하나님께서 칭찬하신 아브라함의 믿음이고 오늘 우리에게 바르시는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한다면 우리의 믿음도 쑥쑥 자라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기 좋은 땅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본 아브람처럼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랑하며 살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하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롯이 선택한 땅은 어디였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